꼭 가봐야 할 한국의 폭포 10선과 근처 볼거리와 내비게이션 주소를 알려드립니다. 한국에서 유일하게 바다로 직접 떨어지는 폭포로 천지연 폭포와 서귀포, 매일 올레시장 등과 함께 서귀포의 해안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울창한 숲속에서 흐르는 맑은 폭포로 천제연 폭포와 서귀포 자연 휴양림이 가까워 제주의 자연경관을 한눈에 즐길 수 있습니다. 설악산 국립공원 내에 위치한 폭포로 백담사와 함께 인제의 고요하고 아름다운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. 9번 꺾여 떨어지는 폭포로 춘천 강촌 레저타운과 남이섬을 함께 둘러볼 수 있는 인기 여행지입니다. 계곡을 따라 흐르는 시원한 물줄기로 유명하며 거창 수승대와 함께 자연 속 힐링을 즐길 수 있는 명소입니다. 두타산 무릉계곡의 대표 폭포로 두 갈래로 떨어지는 폭포가 장관을 이루며 무릉계곡과 두타산 등산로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. 설악산의 깊은 계곡 속에 자리한 폭포로 깊은 숲속에서 떨어지는 폭포를 감상한 후 설악산 탐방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설악산에 위치한 12개의 작은 폭포가 이어져 신비로운 경관을 자아내며 설악산의 다른 명소들과 함께 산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들 폭포는 각기 다른 매력과 자연경관을 자랑하며 인근 명소와 함께 탐방하여 풍성한 여행 경험을 선사합니다.